자크랑시에르 ASMR.
이 집 라면 되게 맛있다. 맛이 제대로인데? 아니, 돈코츠 같은 건 하는 데가 많이 있는데 여기는 시오라면 아니야. 다른 데선 잘 안 하는 거니까. 그치? 가라아게도 엄청 맛있었잖아. 여기는 뭐 가게도 예쁘고 츠케멘도 하고 있던데 다음에 오면은 그거 같이 한번 먹어보자. 어허. 야, 오늘은 뭐 배도 부르고 날씨도 선선해졌고 기분 좋다. 우리 오늘은 같이 집까지 걸어가 볼까? 좋지. 저쪽으로 가면은 조용한 길이 나와. 산책로가 있거든? 조금만 더 가자. 홍대는 다 좋은데 너무 번잡해. 어? 앞에 사람 오고 있다. 저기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잠시만요. 어? 뭐야 이 사람? 왜 네 어깨를 부딪혀놓고 그냥 가지? 에? 커피가 넘쳐가지고 옷을 다 버렸잖아. 이거 하얀색 티인데 물이 들어서 어떡하지? 아유, 속상하겠다 진짜. 너 이거 오늘 처음 입는 옷이잖아. 아, 진짜 속상하겠다. 뭐야 저 사람? 방금 쓱 돌아본 거 맞지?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너 보고 짜증낸 거야? 왜 저래? 가서 얘기를 좀 해야겠네. 아니야, 싸우려는 게 아니고 그냥 좋게 얘기할 거야. 정중하게. 금방 갔다 올게. 잠시만. 저기요? 저기 실례지만 좀 전에 저쪽에서 걸어오셨죠? 근데 저희하고 부딪히셨고요. 그렇죠. 저 친구가 들고 있던 커피가 넘쳐가지고 옷을 다 버렸거든요. 네. 그쪽도 경황이 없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사과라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저요? 저는 저 친구 남자친구인데요. 누가 얘기를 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얘기야 본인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일행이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중요한 건 그런 부분이 아니라 선생님이 지금 남한테 피해를 주셨다는 거 아닐까요?
아까 돌아보신 거 보니까 부딪힌 것도 알고 있는 것 같고 옷을 버린 것도 보신 것 같고 그럼 뭐 죄송하다고 사과라도 한 말씀 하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그건 못하더라도 왜 저희한테 짜증을 내고 가세요? 왜 짜증을 내고 가시냐고요? 그쪽 입장에선 큰 일이 아닐 수도 있겠죠. 그쪽이 고의로 그런 게 아닌 다음에야. 그렇다면은 그냥 미안하단 말 한마디만 하고 가시면은 그러면 되지 않겠어요? 그랬으면 저희도 기분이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럴 수도 있는 일이지. 그렇게 넘겼겠죠. 피차 지나가던 길이니까 이런 걸로 길게 얘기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서로 기본적인 예의란 게 있는데 그걸 지켜야지 서로 존중을 받겠죠. 그냥 지금이라도 정중하게 제 여자친구한테 사과를 하세요. 그게 맞는 행동이니까요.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네, 뭐 잘 생각하셨고요. 그러면은 저 친구한테 가셔가지고 사과를 하세요. 저한텐 더 사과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됐어요. 예. 예, 예, 가세요, 그러면은. 예. 아유, 참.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상하게 자존심을 부리지? 잘못한 게 있으면은 잘못했으니까 미안하다. 그냥 사과만 가볍게 하면 되는 건데 왜 저럴까 몰라? 그치? 내가 기분 상할 게 뭐가 있어? 그냥 저 사람이 나한테 무례하게 대한 거고 그래서 화가 나긴 했지. 네가 모르는 사람하고 엮이면은 피곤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가서 얘기를 한 건데 나는 그냥 너 대신해서 뭔가 말해줄 수 있는 거? 그냥 그런 일을 한 거지. 넌 좀 기분이 어때? 이제 좀 괜찮아? 다행이다. <laughs> 그냥 이대로 갔으면은 기분이 조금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할 말 다 하고 사과도 받았으니까 기분이 조금 후련해졌지? <laughs> 아, 그런데 이거 옷을 버렸는데 이대로 입고 가기 좀 그렇겠다. 아, 저기 옷가게 있네. 저기로 들어가서 옷 하나 새로 사가지고 바꿔 입고 가자. 그럼 되겠지? 그래, 가자. <laughs>